고추 진딧물이 있나 없나 어떻게 아십니까?
그 검은색 비닐 고추 밑에 윤이 나면서 이제 조금 반짝거리는 게 있어요.
네.
그러면 거기 그 나무는 틀림없이 저기 진딧물이 꼈다고 봐야 되지. 빼는 거는 요 끄트머리를 잡고 이렇게 잡아 다니면 풀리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매듭을 맬 때는 이렇게 놓고 이제 두 번째 손가락을 놓고 이렇게 잡아 다니면 이렇게 매지거든요.
이야, 신기하네요. 한국 농수산 TV를 하면서 이렇게 공개 구혼을 시작한 건 처음인데 이쁘고 이쁜 게 싫으세요?
예. 예. 이쁘다기보다는 뭐, 아니, 싫지는 않은데 제 키 정도.
키가 좀 크고. 아, 제 키 정도.
예. 고추 농사는 뭐 제가 귀농 다시 들어와서 도시 생활 하다가 들어와서 계속 꾸준히 이제 할아버지 때부터 짓기 시작해서 이제 제가 이제 3대째 여기서 이제 짓고 있는 거죠.
3대째 지금 농사를 지시는 거예요?
예.
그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그전에 뭐 도시, 젊었을 때는 도시에서 뭐 이것저것 저기 직장 생활도 해보고 그러다가 이제 시골로 귀농하게 된 거죠.
귀농은 언제 하셨는데요?
한 7, 8년 전에 내려온 거죠. 그때는 뭐 부모님만 계시니까 또 연세도 드셨고, 그러니까 이제 중에 이제 제가 제 막내면서도 이제 내려오게 된 거지.
아, 그러니까 올해 지금 이 밭에서 얼마나 수확하실 것 같아요?
글쎄 한 5,000km 이상은 하지 않을까 싶은데.
5톤? 몇 평이죠?
여기가 지금 요 밭만 1,100평. 아주 어렸을 때 첫 줄을 요만큼 매주고, 그 다음에 요걸 이제 흐른 다음에 한 번을 올려줘요.
네.
그러면 지금 현 위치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줄 한 번 갖고 두 번의 맨 효과를 내는 거지, 이것도. 흐르기는 그냥 이렇게 잡아 당기면 되고, 묶는 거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당기면 되고, 빼는 거는 요 끄트머리를 잡고 이렇게 잡아 다니면 풀리거든요.
묶는 거는? 네네.
그리고 이제 매듭을 맬 때는 이렇게 놓고 이제 두 번째 손가락을 놓고 이렇게 잡아 다니면 이렇게 매지거든요.
이야, 신기하네요.
조여져서 이게 이제 풀어지지도 않고. 두 번째 아닌 세 번째 줄 맬 때는 이제 지주대를 돌려주는 거지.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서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그래야지 이거만 이렇게 단단하게 서로 지주대끼리 당겨주게 되죠.
아,
이게. 그래야 고추가 안 넘어가고 바람도 안 타죠. 지금은 이제 두 번밖에 안 맸잖아요. 앞으로도 세 번은 더 매야죠. 예전에는 계속 이제 흑색 비닐을 썼는데 올해는 좀 바꿔본다고 또 역배색을 바꾼 거거든요. 왜냐면 이제 심어놓고 이제 보온관리 때문에 이 역배색을 택하게 된 거지. 이게 햇빛 들어오고 그러면은 여기가 따뜻하니까 온기가 전해져서 이제 고추에도 냉해를 좀 덜 볼까 하고, 고추가 이제 이 대에 냉해를 입으면은 성장을 못 하거든요.
네. 네. 아, 음,
그래서 이제 그거 좀 방지하고자 올해는, 작년에도 흑색을 썼다고 냉해 때문에 좀 피해를 봐서 올해는 그래서 이제 역배색을 쓰면은 잡초도 좀 관리하면서 그 지온도 좀 올릴 겸 해서 이 역배색을 쓰게 된 거죠.
예, 음,
요 하얀 면에는 좀 풀이 올라오죠, 잡초가. 근데 어차피 다 흙을 복토를 했고, 그래서 이제 크게 밖으로 안 나오니까 예, 뭐 크게 지장은 없으니까.
어, 음. 아, 죽는구나, 이러다가.
예, 갈라지는 부분 밑에는 곁가지를 다 제거를 한 거죠.
왜 제거하신 거예요?
이 곁가지가 있어봐야 뭐 고추가 크지도 않고 성장에 방해만 되기 때문에 곁가지는 다 제거하면서 저희 재배를 하거든요.
네. 어, 음. 요즘 가장 문제되는 게 뭡니까? 이 고추 농사에서.
요새는 이제 병해충이 제일 문제고, 장마철이 아직 안 돼서 탄저보다는 이제 총채나 진딧물 그쪽이 제일 문제가 되는 거죠. 고구마 잘 잡아도 고추 수확에는 계속 문제가 없으니까.
고추 진딧물이 있나 없나 어떻게 아십니까?
그 검은색 비닐 고추 밑에 윤이 나면서 이제 조금 반짝거리는 게 있어요.
네.
그러면 거기 그 나무는 틀림없이 저기 진딧물이 꼈다고 봐야 되지. 요 주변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끈끈거려요. 끈적거려.
아, 왜 그러죠?
그 진딧물이 먹고 배설을 한 게 떨어져서, 그래서 이렇게 만지면 이제 손에 달라붙는 이제 끈끈이 마냥 달라붙는 그 저기가 있어서 그 나무는 틀림없이 이제 진딧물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런 나무들은 좀 더 쳐줘야 되고, 이제
아, 떨어져. 아, 아. 어떤 분들은 고추 잎을 보시던데?
그러면 좀 늦는다고 봐야겠죠.
그건 좀,
먼저 먹고 싸니까 그걸 보는 게 더 빠르죠.
그게 더 빠르고.
일일이 다 고추잎을 뒤집어 볼 수는 없잖아요.
아, 이 뒤만 보고.
뒷면을 다 이렇게 뒤집어 볼 수는 없잖아요.
약재를 뭘 어떻게 쓰셨어요?
약재는 뭐 이제 진딧물하고 이제 총채벌레 위주로 해갖고 한 3번 쳤는데, 그 뭐 재규어도 치고 그렇게 해갖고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거죠.
재규어는 언제부터 쓰신 거예요?
재규어는 이제 처음부터 그렇게 해서 이제 진딧물을 아무리 본밭 관리한다 하더라도 다른 밭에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고추의 수확이 다 끝날 때까지는 끊임없이 해줘야 된다고 봐야죠.
재규어를 써보니까 어떻게 좋던가요?
예. 그래서 저번에도 이제 계속 재규어를 써보니까 쓰고 난 다음 날로 다 바로 이제 효과가 그 진딧물이 방제되는 게 느껴지니까, 예, 저쪽에서 한 4포기 정도 봤는데 그 치고 났더니 그 다음날 가봤더니 바로 떨어졌더라고요.
네. 네. 진딧물이 오긴 왔어요? 네. 얼마나 넣어야 됩니까, 사장님?
이게 한 마리에 10g이에요.
한 마리 10g.
예.
네.
여기 푸셔갖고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여기 이제 수평이 될 때 여기 이제 한 말 용량 해갖고서 누시고 이제 물 갖고 녹여서 이제 고추에다 뿌려주기만 하면 이제 빠르게 효과를 보겠죠.
네.
진딧물이 고추 뒷면에 있기 때문에 뒷면을 위주로 해서 쳐야지 진딧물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아, 위에는 안 하셔도 돼요? 위에는?
아, 위에는 뭐 크게 벌레가 아래쪽에 많이 있기 때문에 뒷면에 낮이기 때문에 그래서 뒷면 위주로다가 소독을 하거든요.
네.
5월에서 한 6월 정도 이제 지금 시기가 되겠죠. 이맘때쯤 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재규어 같은 경우는 지금 속효성 기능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약효가 빠르게 나타나는 속효성 기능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지효성, 그러니까 약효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말씀드렸듯이 진딧물이 발생을 하셨을 때는 속효성으로 빠르게 진딧물이 약을 맞으면은 이제 죽는 그런 이제 현상을 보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진딧물이 발생을 하지 않았더라 하더라도 그 약효가 오랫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추후에 발생된 진딧물이 흡즙을 하게 되면 그때도 이제 약효를 발휘하기 때문에 약효가 빠르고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그런 이제 특징을 가진 그런 약제가 되겠습니다. 10일 정도는 약효는 무조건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서 10일 간격으로 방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장님한테 뭐 해주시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서요?
아이, 그 얘기는 빼고 하자니까.
해주고 싶은 말은
<laughs>
예.
노총각이니까, 예.
노총각이에요. 야, 아니, 저기 집주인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집주인이니까 저기 동반자를 찾고 있으니까
네.
아이, 아이.
동반자 좀 해줘요.
아, 지금,
농사도 열심히 잘 짓고 근면 성실하게 열심히 사니까 누구든지 오면 보설하고 지낼 사람을 찾으니까.
예. 네. 네. 아, 진짜요?
예.
아니, 그 얘기는 안 하셨어요.
아, 본인이 어떻게 얘기를 해?
아이.
<laughs> 집이 몇 평이에요, 지금 저기?
<laughs> 저기 지금 27평이요.
집은 27평, 고추밭이 1100평.
1100평.
또 다른 데 땅도 있어요.
아, <laughs> 아, 알차시네.
예.
알찬 분인데 왜 결혼을 왜 못하셨어요?
어쩌다 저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겠죠, 뭐.
어쩌다 저쩌다.
아,
한국 농수산 TV를 하면서 이렇게 공개 구혼을 시작한 건 처음인데, 그 어떤 여성분이 왔으면 좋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아, 글쎄, 뭐, 딱히나 뭐,
딱히나 뭐 이쁘고 이쁜 게 싫으세요?
이쁘다기보다는 뭐, 아니, 싫지는 않은데, 제 키 정도.
네. 키가 좀 크고, 아, 제 키 정도.
예.
나이 차이는 제 나이 또래.
제 나이 또래. 예.
또래가 50 중후반.
네. 예.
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오시는 분한테 내가 참 잘해주겠다 이렇게 말 한마디 해주시죠.
예.
아, 그건 서로가 잘 해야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서로 잘해야 되잖아. 그래도 이제, 아, 나도 한번 저기 가서 살아볼까 하시는 분들한테, 아, 여성분들한테 한번,
글쎄, 뭐 시골에 여자분들이 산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예. 아, 쉽진 않지만, 마음 맞춰서 같이 이 좋은 공간에서 좋은 공기와 좋은 흙과 이런 데서 같이 한번 여생을 같이 할.
그래도 그런 분이 있으면 좋겠죠.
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이 드시는 분은 전화번호 010 빵 <laughs> 010
<laughs> 이게 8859 2016.
8859 2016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농부들이 부자 되고 또 이렇게 좋은 배필을 만날 수 있는 그 길들을 한국농산TV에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빵. 전화. 안녕히 계세요. <laughs>
Here we go.